만약 내가 레퍼런스 콜을 한다면 그 전 직장 해당 부서장이 옆에 있는 식음 팀장님이 합격이라고 이렇게 장난스럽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식음 팀장님은 딱 한 질문만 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온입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호텔에 대한 면접 후기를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인천의 한 호텔에 면접 보러 가고 그 다음날 바로 세 번째 호텔에 대한 면접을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사실 이게 다 11월 초에 이루어졌던 건데 오늘은 이제 12월 7일입니다. 이제 한 달이 됐기 때문에 이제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억을 더듬어서 이렇게 다 메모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천에 있는 한 호텔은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날 인천에 있는 한 호텔에서 면접을 보고 나서 그 다음날 있을 면접 그 호텔에서 인적성 검사가 메일로 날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가지고 이제 전속을 했고, 그 다음날의 면접을 위해서 또 그 호텔의 역사라든가 연혁에 대해서 달달 외웠습니다. 그래서 뭐 자기소개서나 성격의 장단점 뭐 이런 거는 여태까지 많은 호텔에서 면접을 봤기 때문에, 그리고 많이 공부도 하기도 했어서 그렇게 공부할 게 없었어요. 딱히 공부하자면 지원 동기나 그 호텔에 대한 역사 정도 밖에 없어서 이번에 좀 여유를 가지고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딱 면접장에 갔는데 이제 2대1로 면접이 진행이 되었어요. 면접관은 이제 식음 팀장님과 이제 인사 대리님이었는데 제가 지원한 부서는 식음료였습니다. 자, 이 두 명 뽑는 곳에 저는 70명이 넘게 지원했고, 이 호텔도 마찬가지로 이 호텔에 면접 보기 전에 서류 전형도 합격하기도 전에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이런저런 거 많이 물어보더니 다 듣고 나서 아, 그러면 면접을 봅시다 라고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약간 이제 서류 전형을 합격하기 전에 전화가 와서 이런저런 걸 묻더니 다 듣고 나서 서류 전형 합격 여부를 알려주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다른 호텔도 다 이런 추세로 지금 면접을 봐왔었는데 이것도 자세하게 듣고 싶으면 옆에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면접관과 거리가 진짜 가까웠어요. 2대1이었는데 그래도 다행인 게 이제 인사 대리님이 굉장히 유쾌하셔가지고 그렇게 긴장되진 않았어요, 많이. 네, 인사 대리님이 옆에서 계속 식상한 거 안 물어볼 테니까 긴장 푸세요 라고 말씀을 주셨고, 진짜 자기소개서나 이런 식상한 질문 같은 걸 안 하고 바로 첫 질문이 바로 전 직장에서 힘들었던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봤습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질문이었고, 두 번째는 조광 씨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떤 것인지, 만약 내가 레퍼런스 콜을 한다면 그 전 직장 해당 부서장이 조광 씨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보세요 라고 했었고, 세 번째는 지원 동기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아, 올 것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바로 호텔에 대한 역사, 연혁 이야기를 다 꺼내면서 말하고 있는데 갑자기 인사 대리님이 중간에 끊더니 그렇게 식상한 거 말고 외웠던 거 말고 솔직한 답변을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주셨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제가 이 호텔에 장점이 있어서 지원했다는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또 그 호텔만의 장점을 또 얘기했더니 인사 대리님께서 또 중간에 제 말 끊으시더니 아, 그런 거 말고 좀 솔직한 답변을 얘기해보세요 하면서 자기가 예를 들어주는 거예요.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여기 호텔밖에 공고가 안 올라와가지고 여기 지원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했었고 저는 엄청 웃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맞다. 여기 말고는 아직 뽑힌 데도 없었고 약간은 좀 거짓말했습니다. 아, 면접에 지금 붙은 데가 여기밖에 없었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채용 공고가 얼어붙었으니까 여기가 떴길래 지원을 했습니다 라고 했더니 옆에 있는 시금 팀장님이 합격이라고 이렇게 장난스럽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사 대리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런 솔직한 답변이 너무 좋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언제부터 출근이 가능한지 인사 대리님께서 물어보셨고, 그 다음에 제가 면접을 금요일에 받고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이 가능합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시금팀장님 옆에서 합격 막 이렇게 장난을 치시더라고요. 시금팀장님은 딱 한 질문만 했습니다. 아, 소믈리에 자격증이 있는데 와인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냐 그랬더니 저는 사실 이게 대학교 때 딴 거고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것도 솔직하게 잘 많이 모르지만 좀 많이 경험하고 싶고 배우고 싶어서 여기 호텔을 지원했다. 좀 많이 알려주시면 금방 배우겠다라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두 분이 그냥 유유히 퇴장하시더니 인사부장님이 들어오셨습니다. 인사부장님께서 나를 보는 것은 거의 합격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주시더니 자기는 따로 질문할 건 아니지만 이제 나까지 올라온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만 이렇게 보고자 이제 이렇게 면접장에 들어왔다. 그냥 편안하게 자기는 이런 건 안 물어보고 그냥 좀 오래오래 좀 다녔으면 좋겠다. 근데 여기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통합 스케줄로 운영을 한대요. F&B면 F&B 소속 업장도 이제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 소속 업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단순히 이제 식음료 팀원으로서 이쪽 부서도 갔다가 저쪽 업장 갔다가 이쪽 업장도 갔다가 이렇게 다방면으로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유동적이다 보니까 약간 이제 많은 직원들이 많이 못 버티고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힘들 것 같다고 하면서 오래 좀 버텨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주시더니 그냥 1분 만에 그렇게 퇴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면접이 종료가 되었고 이 면접은 한 20분 정도 봤던 것 같습니다. 인사 대리님이 들어오시더니 그러면 우리가 좀 의논 좀 하고 이제 집에 갈 때쯤 연락을 드리겠다. 진짜 집에 도착하기 전에 바로 직전에 전화 온 거예요. 그래서 합격이라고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하면 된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호텔을 다녔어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을 했고 이제 저는 이틀 만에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 퇴사하게 하게 되었는지 그거는 나중에 추후에 영상을 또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600명 가까이 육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코로나 조심해 주시고 건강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